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PC 주변기기 중 평소에는 필요성을 못 느끼다가 꼭 필요할 때는 아쉬움이 가득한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프린터죠. 최근에는 여러 가지의 출력기기들이 출시되어서 이 프린터의 위상이 예전만큼은 못합니다. 제 생각이 그래요. 그렇지만 과연 그럴까요? 사무실이나 일반 가정에서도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언제보다도 더 자주 필요한 녀석이 또 이 녀석이니까요. 최근 10년 가까이 사용한 제 프린터가 드디어 비명을 질러대서 이제는 바꿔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늘 곁에 두고 쓰는 녀석이고 경험상 AS와 소모품의 중요성 때문에 저는 삼성 브랜드의 프린터를 선호했는데요. 이번에 10년의 세월을 지나 다시 만나게 된 삼성 프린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컬러 레이저 복합기 SL-C483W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레이저 출력 방식을 사용합니다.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제품도 레이저 프린터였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레이저 프린터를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이 빠른 인쇄 속도 때문입니다. 문서 출력량이 많고 빠른 인쇄 속도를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레이저 프린터가 가지는 이 장점이 상당히 크게 다가옵니다. 자, 일단 제품 박스는 상당히 작다고는 좀 하기 힘들겠네요. 일단 내용물은 드라이버 CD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퀵 가이드와 보증서, 되게 단촐합니다. 심플하죠? 자, 이제 프린터를 꺼낼 차례인데요. 그런데 조금 놀랐습니다. 포장 박스 사이즈가 꽤 크길래 전 제품도 상당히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품 자체는 레이저 복합기라고 생각하기에는 이 상당히 슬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이 충격 완화 포장지의 부피가 꽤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패키징이 되어 있어야지 제품이 안전하게 보호를 받죠. 삼성이 또 이런 건 잘합니다. 부가적으로 USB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분당 인쇄 속도를 나타내는 ppm 기준 흑백은 18ppm, 컬러는 4ppm, 첫 인쇄 대기 시간은 흑백 14초 이내, 컬러 26초 이내입니다. 해상도는 2400에 600의 DPI 값을 가집니다. 스캔 해상도는 기본 1200에 1200 DPI와 최대 4800에 4800 DPI를 지원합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르게 인쇄하고 유지비가 경제적이죠. 그래서 저처럼 문서 출력이 많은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모델입니다. 자, 우선 외부 버튼이 심플한데 막상 들어가 보면 와, 상당히 기능이 많습니다. 설정창에 들어가서 딱 느꼈던 게 뭐냐면 아, 뭐야? 이렇게 기능이 많아졌어? 였습니다. 우선 와이파이를 지원합니다. 무선 연결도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 없이 WPS 연결 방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공유기와 버튼 클릭 한 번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과의 연결 편의성을 위해서 와이파이 다이렉트와 NFC도 지원하죠. 사실 스마트폰에서 사진이나 문서를 출력할 때는 PC가 없어도 됩니다. 프린터만으로 출력이 가능하죠. USB 포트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USB에 담겨있는 문서와 사진을 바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프린팅 기능이 있습니다. 용지를 절약할 수도 있고 토너를 절약할 수도 있는 흑백 문서 위주의 출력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상당히 매력적인 기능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레이저 프린터의 유지관리 편의성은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저 역시 그런 매력 때문에 잉크젯보다는 레이저 프린터를 선호하는 편이니까요. 물론 사진이나 뭔가 좀 더 컬러감이 중요한 결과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잉크젯이 조금 더 매력적일 겁니다. SL-C483W는 사무실과 가정에서 곁에 두고 오래 쓰기에 딱 적당한 모델 같습니다. 자, 프린터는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삼성 AS는 그 편리함에 플러스를 더해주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삼성 SL-C483W 프린터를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선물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신 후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못한 분들이라면 구독을 해주시고요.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댓글에는 이메일 주소를 꼭 기재해주세요. 1월 14일 당첨자를 선정해서 이 영상에 제가 댓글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댓글에는 꼭 프린터가 필요한 이유를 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좀 필요하신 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요. 댓글 내용을 참고해서 한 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서 제공되는 프린터는 삼성 총판 대리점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Adiós.